내 이름은 태경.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보. <laughs>
그럼 여기서 끝!
안녕.
응?
빠빠 빠빠.
머리 뭐야 이 대머리는!
어, 왜 민동이 뭐냐? <laughs> 아.
우리가 드디어 이 연구소로 왔다. 왜 그동안 이 연구소에서 안 하냐는 댓글이 있었지만 그 이유는 바로 버전의 문제다.
히히.
이, 이 맵은 일 점 십이 점 그 이상만 되는 맵이다.
어. 아! 그렇다. 아, 그리고 저는 뽀예요.
그, 저기 엄청난 command block들이 있죠?
보인다.
저것들이 있는 것은 바로 command block의 날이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보인다.
아, 안돼. 상황극 해야지. 누나는 이제 누나 상황극 해야 돼. 나랑 원수야, 오케이?
어, 싫어.
누나는 럭, 럭키블, 응?
싫어.
그러면은 누나는 나랑 사랑하는 사이로 상황극을.
그래. 응. 알았어.
누나는 그리고 럭키블럭을 쓰는 사람이야, 오케이?
알았어.
시작. 어, 어. 아, 내 이름은 태경. 아, 할 거 없다.
오호!
응? 뭔, 뭔 소리지? 저기요? 어, 이 주변만 오면 렉이 걸린다. 어, 저기요, 뭐 하세요? 어, 앞모습은 이쁘신 줄 알았는데 뒷모습이 이렇게 민둥이네요.
야! 어.
수고하세요.
저기요.
에?
저기요.
왜요?
저 뒷머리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긴 없는데요?
이거는 집 만들어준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 탓이 아니에요.
뭐요? 불만 있으세요? 그러면 덤벼라, 뿌허.
<gasps> 어, 양이 당신 머리를 탐내고 있어. <laughs>
<laughs> 덤벼라, 뿌허.
어, 어. 안 돼요.
네가 그렇게 럭키블럭을 잘해?
그, 그래, 나 잘해.
에?
자, 잘해.
그러면은 이 럭키블럭을 받으세요.
네, 주세요.
한 세트 받으세요.
오! 받았어요.
요즘 누가 그런 럭키블럭 쓰나? 일로 와봐.
응?
네?
그러면,
잘 봐.
응,
내가 마법으로 만들어줄게.
응.
응? 알이잖아.
쭉!
우와!
나와, 나와.
뭐야, 이거?
쭉! 어, 됐다, 어, 됐다. 잠깐 오류가 있었, 있었지만 됐다.
오! 뭐야?
야!
응.
이거 잘 봐.
응. 응?
아이, 한 번엔 안 되는구만. 내가 지금 뭘 만드는 것 같아.
몰라. 알 제조하고 있어.
그것도, 그것도 몰라?
역시 치킨은 치킨이고.
에? 야!
아, 치킨 먹고 싶다. 아, 라면도 먹고 싶다.
다이아 누가 먼저, 다이아 누가 먼저 캐나 시합할래?
어? 어, 왜?
자, 이거 받아봐.
어, 알았어.
아, 누가 요즘 그런 곡괭이를 쓰나.
응.
잘 봐.
응?
누가 요즘 그런 곡괭이를 쓰나.
어,
야, 졌어?
잠깐만. 고기도 커져라.
누가 요즘, 어잉, 어잉.
야! 고기도 커져라. 어, 왜 고기는 안 커져?
아이, 저, 저 뒷머리 다 캐야지.
어. 안 돼!
아이,
이거 태경이가 만들어준 거야.
아이,
어, 태경이 머리를 부수고 있어.
야!
아! 뭐야, 반칸밖에 안 되잖아.
어.
어?
아하!
이 데미지도, 데미지도 별로 세지도 않은 게, 어?
죄송해요.
아.
아, 그러면은 정식으로 럭키블럭 배틀을 신청한다.
그래, 덤벼라.
내 럭키블럭을 보여주지.
그래. 어머!
어, 아이.
아, 괜찮아?
어때? 이게 바로 내 럭키블럭이야.
엄청?
한번 캐볼게.
자, 어,
어?
그래. 열심히 해.
<laughs> 아무것도 안 나와. 크기만 크고 아무것도 안 나와.
오! 오!
오, 뭐야? 아이, 신호기들 뭐야? 뭐야?
오!
그런, 그런 기본 럭키블럭이 이 자이언트 럭키블럭을 이길 수 있겠어?
응!
응? 왜 이렇게 자, 오케이! 철들. 어이, 철은 넘치게 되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왜요?
그냥.
아, 왜 이러지? 좋은 게 안 나오는데? 이, 이 럭키블럭 크기만 크지 실속이 없는데?
<laughs> 어, 안녕, 치킨아.
뭐, 뭐야, 웃는 거, 웃는 거 봐.
나 요즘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 어.
아, 철이 철철 넘친다. 이게 뭐 좋은 게 안 나와. 왜 이래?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뭐야?
어?
아이, 헷갈리게 누나한테 그거였어? 아, 헷갈려.
와우!
에라이 난이도 쉬움이다. 이제 몬스터 나온다.
와우!
아,
와우!
왜 우왕우왕거려?
이거 봐, 이거 봐!
왜요? 뭐, 내게 왜 거기 있어?
나왔어!
<laughs> 봐봐, 나 구경할래.
거기야.
우와, 우와, 내게 왜 거기서 나와?
나왔어. 우와!
부들부들. 안 돼.
좋아, 딸리.
아, 아, 아.
응?
모든 템을 다 잃었다.
화끈한 화제. 아, 킵 인벤토리를 안 했구나.
모든 템을 다 잃어버렸다. 괜찮아, 아직 뭐 별거 얻은 것도 없어서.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이거 킵 인벤토리 됐어요?
예, 이제 했어요.
어, 나 무서워, 딸이.
아, 여기서 파밍해야지.
어휴, 무서워, 딸이, 무서워, 딸이. 응?
어, 아이, 아이, 기분 탓이야. 아이, 이렇게 안 좋은 것만 나오겠어? 에이, 기분 탓이야, 이거.
에델마이 에델 아우
아이, 기분 탓이야, 이거. 이렇게 안 좋은 거 나오는 거는 기분 탓이야.
에델마이스
어허м! 데미지. 어? 아,
에델마이스.
뭐야, 저 약한 사람이 노래를 부르네.
아우! 야! 어? 쉽지 않은 되네?
라랄라.
어?
아, 왜 이렇게 뭔가 많냐?
야! 아까 들었던 거 봐봐.
어? 뭐?
아까 너가 들고 있던 거.
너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가 어디야?
뒤, 옆, 뒤, 옆, 앞, 뒤, 뒤.
뭐 어디?
멀리, 멀리, 멀리.
아, 저 멀리 있네?
응.
왜요?
어?
제 무기를 왜 탐내시는데요?
아까 보였어.
이거요?
<gasps>
아니, 뭐 불만이 있으시면 말로 하세요. 어, 뭐.
와!
<laughs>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자이언트 사과다!
내 걸 거기로 스틸하다니.
자이언트 사과.
와우, 다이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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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볼래?
어? 왜?
이봐, 이봐. 이봐.
<laughs> 뭐야?
자이언트 럭키 포션이야.
내 걸 왜 거기서 해? 어?
어? 안 돼, 안 돼. 저거, 저거. command 부술라. 안 돼! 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요?
위도 없어졌어요?
아니요.
아닌데, 저 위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없어, 안 없어졌다니까요?
위도가 태, 태경이를 보고 있어요.
아닌데요. 저 멀리 도망갔는데요.
기지 안에 있잖아요.
죄송해요. 기지 안에 위더를 소환해버렸어요.
헐.
그럼 수고하십시오.
아, 도망가!
아, 아, 아 이거 왜, 이, 이런 애들만 나와, 왜. 아! 여기서 파밍해야지. 아, 평화로워. 저기, 저기 위더들이 너무 나-, 많은 곳은 너무 싫단 말이지. 어, 뭐야. 오!
무섭다니, 무섭다니. 오. 우와.
야.
와.
야.
와, 응?
정말 귀여운 럭키블럭으로 얼마나 강해졌나. 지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야, 네가 그렇게 강해?
뭐야. 나 아직 안 강해.
그래? 아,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나를 귀찮게 하는 걸까, 이 좀비들.
어휴.
정말 끝도 없이 나온다.
어이.
내가 도망가야지. 그죠?
어차.
아, 이 시야를 가리네. 아, 너무 세가지고 시야를 가려.
오.
어. 아!
<laughs> 뭐야? 어. 아.
위도 너무 많다리.
아니, 많으면 이렇게 그냥 평화로움을 한번 하면 될 것을 왜 이렇게 도망만 다니실까요?
잘했어요.
뭐야? 본인은 하지, 하지도 않고.
자, 잘했어요.
뭐 나오는 거 없나? 아, 이거 가린다. 이거 일단 빼놔. 시야를 너무 가린다요. 어?
빰.
어?
빠라바라밤.
어, 분명 있었는데? 사라졌네.
오! 나 다이아 캤다리.
오! 아, 캤어? 잘.
이겼다리.
아, 그래, 이겼어? 아, 나는 밸런스 조절을 위해 절반만 캐겠습니다.
다, 다이아 캐면 이기는 거잖아.
어? 뭔 소리야?
다이아 누가 먼저 캤냐 그거 하기로 했잖아.
아니야, 결국 우리 싸우는 거야. 몰랐어?
왜? 왜 나 너랑 싸워야 돼? <laughs>
그것은 바로 오늘은 싸우는 컨텐츠이기 때문이야. 이거 뭐야, 이거?
슬픈데. 나무.
히어로 소드가 이렇게 생겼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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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아, 나는 그냥 이, 이 정도 캐고 싸워볼까? 아휴, 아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뭐야 이거? 아휴, 아휴. 야, 어딨니?
기다려봐.
알았어. 아휴, 나한테 화를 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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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응? 왜?
없어졌다리. 나 검 없어졌다리.
어? 검? 나 주웠는데 하나?
내 검 없어졌다.
일로 일로 내가 줄게. 검 줄게.
어,
검, 마침 이거 주웠는데 이거 누나 건가 이거?
어, 어, 이거 내가 버린 건데? 어, 검이네, 이거?
어.
어, 내가 버렸던 건데. 어, 이거, 와!
<laughs> 저 큰 거를 들고 있다.
와! <laughs> 내 검이다. <laughs>
아, 일단은 나 이 체력 좀 회, 회복할게요.
남, 자네 그거 아나?
네, 뭐요?
나 지금 잠에 취해 있다. <laughs>
아, 지금 이제 졸리세요? 이거 빨리 제가 이, 없애드리고 빨리 꿈나, 꿈나라로 보내드릴게요.
없애? 내가 널 없앨 거다.
그래요? 저 한번 때려보세요.
알았다.
응?
아프지? 아야, 아야, 아. <laughs> 뭐냐? 어?
뭐지?
뭐야?
저 때려보세요.
어? 뭐야, 저 데미지가 백오십칠 점 오 공격 피해?
저 때려보세요. 뭐야?
아! 어, 뭐가 깨졌어. 내 총은 깨졌다고. 아! 어? 어?
어, 자, 이거 드릴게요. 아,
어?
절 때려보세요. 뭐야?
어, 안 아파?
뭐야? 어, 뭐야?
안 아파?
응? 내, 내가 어디 갔어?
아. 예!
<laughs> 아니, 아니, 엄청난 가문인 줄 알았는데 내구도가 다네. <laughs>
예!
아, 아무튼 오늘은 그, 그냥 럭키블럭이 아닌 초 메가 자이언트 럭키블럭을 한번 파밍해 보았고요.
<laughs>
지금 뽀님이 아주 졸린 상태므로 빨리 끝내겠습니다.
초, 초, 메가 럭키블럭.
지금 졸려, 졸려가지고 지금 말도 뭔가 느릿느릿해지고 말끝이 늘어지고 지금 뭐 이상한 말만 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지금 어 지금 이상해졌어요.
<laughs> 어?
사람이 잠에 취한 뿌어입니다. 빨리 방송을 종료해야 됩니다.
<laughs> 아니야.
어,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안녕을 혼자 합니까?
<laughs> 아니야, 끝났다며.
안 끝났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laughs>
자, 이제 일 차전은 여기서 했고 이 차전 이제 내가 기본 럭키블럭 파밍하고 누나가 자이언트 럭키블럭을 파밍하는 겁니다.
어? 자네!
왜?
어, 이걸 받게나.
왜요?
기본에서 나온 거네.
자네 패배를 인정하는가?
인정하네.
오케이, 이겼다! 대경, 태경승!
<laughs> 하지만 이 검은 내가 들고 있다.
자, 아무튼 여기서 마칠게요. 끝.
어, 여러분 안녕!